예준이ทำอะไรอะลูก
치즈 걸렸네.
그래가지고 뭐 큰 거를 만들어야 돼요.
이거는
아빠 피자가 다 녹을 때까지 다른 거 만들어야 된다고.
야!
그런 거예요.
응?
이거는 아빠같이.
피자가 다 녹으면 피자가 다
우와.
안 녹으면 다른 거로 만들어야 된다고.
미로 찾기.
미로찾기. <laughs>
미로
미로찾기가
또.
미로찾기가 있어.
미로찾기 아까 만들었었는데.
이거 봐 매워요 이거.
이거 안 매워요. 피자 소스예요. 피자 소스. 고추장 같아. 매운 거 같아.
엄마.
자, 다해. 예준. 자.
다른 것도 있다. 아빠.
Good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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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왜 한냐는 건 어죽다가?
예준. 네 동생이잖아.
아, 나도 필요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자, 자. 자. 한 개 더.
작은 거잖아.
닌 두 개. 두 개.
작은 거잖아.
먹어보려고 하고.
난 큰 게 필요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. 큰 거 해줄게. 아, 진짜. 미로찾기.
응?
미로 찾기다, 미로 찾기. 미로 찾기.
미로찾기다.
미로 찾기.
아빠, 아빠 여기
응?
여기서 출발하기.
아니야.
출발하면 빙 돌아가. 자, 됐어요?
응.
자, 이거 주세요, 이제.
ไทยอร่อยไหม ลูก
네.
왜요?
ไทยอร่อยไหมคะ
네.
เนจุนอร่อยไหม
응.
안 매워요.
ไม่กิน
시작했어.
안 먹으네.
너무 맛있어.
맛있어? 피자 소스, 그죠?
맛있어요.
이거 줄까? 안에다가.
네.
자.
아빠 들어도 하나 여기 안에 무슨 게? 아, 목말라.
나도.
내가?
엄마 이따가 처음 먹는 거.
됐어.
응, 알로이. 알로이. 뭐 하는 거야?
아이고, 아, 물이랑 그거랑 같이 먹으려고 갖고 왔어.
응. 자.
알아. 미로찾기 같다 그거.
줘봐, 아빠가 채워줄게. 똑바로 안 들어가잖아. 자. 응. <laughs> 바삭 소리가 났어?
나.
<laughs> 됐나?
어?
아, 녹을 생각을 안 해. 흘려요.
너 더 그랬다.
응?
그쪽.
길쭉해졌어? 응, 에이, 그러지 마. 거기다 넣지 마. 잠깐만.
응?
뿅.
뭐야?
미로찾기.
뭐야?
미로찾기다. 삐용 삐용. 둘 다 만나요. 빠방 빠방. 성공.
뭐 미로찾기 출발한다.
내가 해야지. 나도 할 거야 이따가.
뿅뿅뿅뿅.
삐용 삐용.
이건 누구 먹을까요?
내가 엄마가 내가 엄마가 나도 두 개.
너는 <laughs> 많이 있는데. 아니, 많이 먹고
두 개, 두 개.
나중에 더 만들어줄게.
어? 응?
알로.
더 뿌려.
안 돼. 더 뿌리면 싸.
응? 안 조금.
조금 뿌려봐. 많이 나왔지? 솔직히 말해.
아니, 안 나와.
안 나왔어?
와.
없네.
어?
มันจะบีบใส่หน้านะอย่าโชว์ นะ
어이. <laughs>
응.
더 숙여가지고. 더 숙였어. 어이, 더 숙여. 응?
어?
나왔다.
없다! 아, 문 닫아!
과자 넣어놓으니까 맛있다. 바삭바삭.
너 이거 귀신 같은데?
응?
귀신.
아니야, 그 피자 소스야. 토마토도 있는데 토마토도 썰어놓을까? 토마토 치즈. 토마토는 잘 먹잖아. 여보, 당신 토마토 치즈 만들자요? 토마토 피자?
토마토 피자 먹을래!
우와, 이거
비켜봐.
토마토.
먹어.
가서.
비켜, 비켜, 비켜. 하지마.
응?
엄마 거야, 이거.
어.
<laughs> 너무 많이 뿌려놓고 도망을 가면 어떡해. 자, 됐어, 끝.
알겠어.
<laughs>
너 많이 잖아.
응?
많이 잖아.
많은 거야, 그거.
응?
그거 많은 거야.
어?
엄마 점심 이거. 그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잠깐만 기다려.
토마토 소스. 뭐 하트 모양.
응?
하트 모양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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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이 손 다치겠다.
어떤 거?
마요네즈 넣어주세요.
응?
마요네즈. 아니, 아니, 이거 아니, 마요네즈.
똑같아.
아니.
마요네즈?
뭐네, 이거.
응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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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응? 응?
아, 맛이 없었겠다. 엄마 한 더 뿌려줘. 나도 섞어서.
하트. <laughs>
나도 뿌려줘.
응.
뭐? 샌드위치 먹는 것 같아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와!
짠. <laughs> 알로이
네, 알로이. 네, 알로이.
멜로.
네, 알로이.
알로이. 그거 곡, <laughs> 저 잡곡 들어있는 거야, 잡곡. 이거 아빠가 먹는다 그러면.
아빠, 아빠, 아빠. 하나 네가 했으니 거야.
음.
됐다, 이제 치즈를
음, 음,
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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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줘.
음.
많이 많이. 자, 이제
그 다음,
시리얼을
시리얼을,
내 조금 났다.
쭉
<laughs> 하나도 섞어, 섞어.
그래가지고 이걸 조금 더 이쪽으로 뿌려줘.
<laughs> 그쪽으로 뿌려주고.
조금.
나도 한 입.
예준이가 만들고 있어.
나도 한 입.
이거 안 넣어.
왜?
다이어트 하나 해봐.
아, 너무
이렇게 하고
응?
뜨겁다.
이제 치즈도 한번 쭉쭉 뿌려줘.
음. 쭉쭉 풀어져. 그래서
그래가지고 가위 가지고
과일 가지고 뭐 어찌게.
이걸로 접은 다음에
그냥 먹으면 되겠네. 그래서.
그래가지고 그게 아니라 가루
음, 음,
아빠 피자 소스 어디 있어요?
쭉
아빠, 아빠.
음, 음. 어허. 밑에 건 안 잘랐는데?
응?
위에 것만 잘랐네?
찢으면 되지.
찢으면 돼?
짜잔.
에헤이, 흘렀다.
네. 다시 한번 성공. 다시 한번 성공.
이제 없는데, 빵이 많이 없는데.
아빠 다시 사면 되지.
다시 사면 돼? 아빠 또 차 타고 갔다 와야 되잖아.
이제 아니야.
아니, 너 소스 넣어야 돼. 왜 안 해주면 돼?
다시 할게요.
야, 치즈 녹았다.
지금
내가 키가 작으니까 내가 먼저 해야지.
오호. 자, 이제 피자가 됐다. 여기 봐. 짠짠짠짠.
우와.
짠짠짠짠.
엄마, 나 엄마, 봐봐.
자, 피자 됐다. 피자 왔어요.
응?
와, 어, 에?
에?
이상하다.
피자 왔어요. 뜨거라, 뜨거라. 피자 왔어요.
네.
응?
너무 맛있겠다.
맛있어? 응, 먹어봐.
근데 잘라야 되는데.
잘라서 먹는 거야? 그냥 먹어. 그냥 들고.
근데 뜨거운데요.
뜨거운 뜨거움 식은 다음에 먹어. 먹어.
예.
만약에 이거 먹어.
하나는 다해, 하나는 예준이. 야, 빵 나도 아빠 엄마 한 개 더 만들어 먹게. 예준이 장난치지 말고, 에, 진짜.
알겠어요, 빵.
어, 빵은 넣어놓고, 옳지. 아이고, 얘 다이아는 말 잘 들어. 예준이도 말 잘 들었나?
맛있다.
어,
근데 더 성공했잖아.
어, 거기다 얹어. 더 얹어. 옳지. 수북, 수북, 수북하게 얹어.
아저씨.
됐어, 스톱, 스톱, 스톱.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예준아, 너무 많아. 스톱. <laughs> 자식, 그냥. 치즈도 넣어.
너 치즈 넣었는데?
다 넣어, 그거. 이거 옷 젖는다, 옷 젖어.
어!
쏟지는 말고, 바닥에 쏟지는 말고. 에이, 에이, 예준. 놔요, 놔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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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봐.
아니야, 이거 막 넣어야 돼.
막 넣어야 되는 건 아는데 밑에 바닥에 흐르잖아. 에이, 진짜.
됐다! <laughs>
이런, 자르는 거 아니야, 자르는 거 아니야. 이거 저기 갈 거야.
아니, 더 보이는 거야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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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저기 갈 거야, 저기.
아니, 이거 뭐 있고요.
잠깐. 이건 여기 먹고. 아, 진짜, 우리.
아, 너무
이게 장난쳐난 걸 봐요, 이거. 응?
와! 와! 말랑말랑해.
그렇지, 치즈니까. 이거 뭐야, 이거.
나는
에이.
초코를 먹어야겠다.
다 쓸어 담아야잖아. 먹어봐. 이거 아침에 엄마 청소 다 해놨는데 이게 뭐야, 이거.
맛있어?
솔직히 말해서. 좀 너무하지 않나? 응? 청소, 애 먹고 청소 다 해놨는데 이거 뭐야, 이거. 바닥에 다 이렇게. 뭐 하는 거야? 싱거워? 안 돼. 그거 먹지 마. 짜. 아니, 안 싱거워.
아니야, 조금. 조금, 조금.
아유. 쏘! 됐다. 끝. 이제 이거는.
진짜? 없다.
อร่อยไหมตาเอ๊ะ
네.
여보, 한 개 더 만들자.
มันฮะ
와, 빙글빙글.
이거 좀 찍어주세요.
아빠, 이건 많아.
찍어주세요. 자,
아, 알라이.
알로이. 할아버지.
야야야야, 여기야. 알라이.
알로이.
ของยายจุนอร่อยไหมนะลูก
알라이.
야, 흘리지 마. 밑에.
아빠, 이거 자른 거야, 이거. 와, 이거 맛있겠다.
응? 응.
이거 자른 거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다고. <laughs> 좀 그만해.
와! 한 개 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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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
진짜. 가위.
먼저 가위 가지고 자르고 다시 이제 여기다가
너 손 조심해. 뒤에. 뭘 여기다가 뭐.
간장을 넣어줘.
간장?
응.
웬 간장을?
아니 간장 넣어야지 맛있는 거지. 빵에 간장 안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이게 바로 망가진다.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딱 붙여야지.
จ้าไปหรือเปล่า
야, 너무 작아. 짜요.
됐다. 야, 야.
มันเค็มลูกมันเค็มโอป้าซอส
아니, 안 돼.
한 치즈.
그래서 다시 치즈까지. 치즈 다 쏟았네. 와. 바다에 있는 치즈를 바닥에 있는 치즈로
이번엔 큰 치즈를 만들어주세요. 큰 치즈.
응?
치즈 다 하늘에 빵에 다 넣어버렸는데.
이번
이제 없어, 빵 없어. 빵이 없어서. 응.
다시 이제 간장은 넣었으니까 접어. 와!
와, 이거 슬라임 같아.
이거 가지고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냉동실에 넣어주기.
우와!
냉동실에 왜 넣는 게?
이게 냉동실에 안 넣으면 이거 가지고 내가 안 돼요. 접시죠.
엄마 이거 보세요.
접시 안 줘. 이거 가지고 이제 그리고 냉장고에 이쪽 냉동실에 넣어주고.
슬라임.